양도세 이월과세 규정은요, 거주자가 배우자 및 직계존비속한테 부동산 등을 증여한 다음에 증여 후 10년 내에 양도하는 경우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를 적용해서 증여자의 취득가액 기준으로 양도세 폭탄을 매긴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여 후 10년 안에 양도하면 안 되겠죠. 10년 경과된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규정에서 거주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다면 비거주자가 증여하게 된다면 증여 즉시 바로 팔아도 양도세 그 이월과세 규정을 적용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법 규정에서는 거주자라고 명시되어 있으니까 비거주자는 그 법에 적용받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것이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법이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비거주자가 명시되어 있지 않았지만 비거주자가 만약에 이월과세 규정을 무시하고서 증여 즉시 5년 만에 팔았다. 그러면 이월과세를 적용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법보다 주먹이 더 가까운 거 아니겠습니까? 이연령 비연령이 아닐 수가 없지만 어떻습니까? 예규에 따르면 거주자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비거주자도 마찬가지로 양도소득세 이월과세를 적용하니까 만약에 미국에 있는 자녀한테 부동산을 증여했다. 그러면요, 증여 즉시 팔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바로 10년 경과돼야 되겠죠.